벚꽃 라떼를 일단 먹어볼게요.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하고 좀 더운 편이어가지고 저는 일단 아이스로 주문했습니다. 요 위에 있는 그 벚꽃 모양의 요 분홍색 뭐라 그럴까? 분홍색 뭐 토핑? 이게 그 벚꽃, 실제 벚꽃은 아니고 그 화이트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분홍색을 띤 화이트 초콜릿이라고 하는데 위에 휘핑크림까지 이렇게 올려봤어요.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어우, 흡사 약간 딸기 우유 맛? 딸기 우유 맛이 나요. 그리고 이거를 흔히 드셔본 소감들을 보니까 약간 소아과에서 먹는, 내과나 소아과에서 먹는 그 빨간 약 있잖아요. 그 빨간 감기약 맛이 난다고 그러는데, 진짜 억지로 그 이미지를 끌어내면은 좀 약간 그런 <laughs> 좀 맛이 나기도 해요. 근데 맛은 정말 전형적인 딸기 우유의 맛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게 커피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저는 솔직히 재구매 의사는 좀 없습니다. 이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냥 흔한 딸기 우유 맛이 약간 좀 연한 정도예요. 그리고 휘핑크림을 다 섞게 되면은 그 맛은 더더욱 좀 연해집니다. 아쉬운 게 그 휘핑크림에 올려져 있던 그 초콜릿 있잖아요. 화이트 초콜릿. 그거를 진짜 억지로 이걸로 떠서 먹지 않는 이상 마지막에 섞게 되면은 하나도 먹을 수가 없어요. 너무 좀 얇고 작아가지고 이 얼음 같은 데다 얼음 같은 거랑 이렇게 비비게 되면은 거의 그냥 딸기 우유만 먹다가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슈크림 프라푸치노하고 체리블라썸 라떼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슈크림 프라푸치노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게 무슨 맛이지? 글쎄요. 제가 생각하는 슈크림 맛은 아니고요. 약간 바나나 맛? 이건 진짜 맛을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정말 생판 처음 느껴보는 맛이어가지고 이 맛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자, 이 크림 한번 먹어볼게요. 크림은 약간 슈크림이라고 하기에는 좀 되게 연하고, 자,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오히려 더 약간 감기약 맛? <laughs> 좀 그런 게 나는 것 같은데요. 좀 약간 옅은 바나나 우유 맛이 나면서 그렇게 달지도 않고요. 아까 그 벚꽃 라떼를 먹어보고 지금 바로 이걸 먹어보는 건데, 저는 벚꽃보다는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요 체리블라썸. 완전 커피 향이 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oughs> 와, 이거 <laughs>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전형적인 커피의 맛이에요. 커피는 별다른 게 없고, 근데 아까 그 체리 토핑 있잖아요. 체리 약간 이렇게, 그게 굉장히 달콤합니다. 진짜 그 커피에 약간 좀 쓸 수 있는 그 맛에 체리가 하나 톡 올라와가지고 딱 씹으면은 체리 특유의 향과 그리고 그 달콤함이 좀 이거에 싹 퍼진 느낌?
근데 커피는 인간적으로 너무 커피다. 이거를 체리 블라썸 해가지고 특정화 시키기에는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바닥에 체리 시럽이 또 이렇게 묻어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보라색으로 시럽이 또 밑에 깔려 있어가지고 같이 섞어 드시면은 오묘한 맛이 약간 나긴 해요. 커피에다가 빨려 들어올 때 오리지널 커피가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그리고 어쩌다가 그 체리 토핑이 올라오면서 굉장히 좀 달짝지근한 맛이 나기도 하고. 이거 맛있다 진짜. <clears throat> 이거는 완벽하게 휘핑크림 다 젓고요. 밑바닥까지 싹싹 돌려가지고 이렇게 다 섞어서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제가 지금 점심을 먹고 이렇게 약간 후식 같은 느낌으로 먹고 있는데, 진짜 너무 배 터지겠어요 지금. 벚꽃 라떼 다 마시고 슈크림 프라푸치노 다 마시고, 이거 마시니까 일단 금액 같은 경우에도 거의 2만 원 가까이 나왔으니까 진짜 한 끼 식사라도 뛰어넘는 그런 값이고, 진짜 배도 엄청 부르네요. <laughs> 진짜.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봄을 맞아가지고 좀 신상으로 나온 그 커피를 좀 먹어봤는데, 전 개인적으로 스타벅스에서 판매하는 그 두 가지 있잖아요. 체리블라썸, 그러니까 제일 맛있는 게 저는 체리 블라썸이었고, 그 다음에 슈크림 프라푸치노가 좀 맛있었고, 마지막에 좀 벚꽃 라떼입니다. 벚꽃 라떼는 좀 너무 딸기우유 맛입니다. 너무 딸기우유고, 심지어 그 토핑으로 같이 들어있는 그 화이트 초콜릿마저도 좀 맛이 그렇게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전형적인 딸기우유 맛이고, 크림 프라푸치노는 제가 커피숍을 잘 안 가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커피숍에서 많은 그런 커피들을 안 마셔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굉장히 새로운 맛이에요. 이제까지 이거를 이거 약간 바나나 향이 나기도 하고 좀 약간 슈크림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한 맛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달지도 않고 좀 깔끔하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음료라서 좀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체리블라썸 라떼 같은 경우에는 완전, 완전 오리지널, 그러니까 앞서 두 가지는 커피도 아닌 것도 있고 커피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체리블라썸 라떼 같은 경우는 진짜 전형적인 커피 맛인데 그 커피 맛에 그 체리 토핑하고 마지막에 그 밑에 바닥에 있는 그 시럽 이게 섞이면서 진짜로 커피를 먹을 때 순간순간 나오는 그 체리 맛이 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어느 정도 있고 하지만은 이렇게 봄에 한정적으로 아마 판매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봄에 나와가지고 쭉 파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 봄을 맞아가지고 좀 시원하게 좀 뭐 드실 수 있는 그런 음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